운동장에 나왔고요. 미세먼지도 없고 오늘 할 훈련은 슈팅 훈련입니다. 슈팅. 오늘의 장비, 축구공 두 개, step ladder, 삼각대 하나, 콘, 그리고 마커 가지고 왔습니다. 웜업은 가운데서 할 겁니다. 가운데서 step ladder를 콘과 함께 세워놨고요. 아, 이 위치가 중요한데 골대를 향해서 골대를 바라보고 웜업도 똑같이 진행해 주는 게 좋습니다. 끈을 묶고 웜업을 하러 가겠습니다. 저는 오늘 슈팅 드릴을 할 거기 때문에 이 골대를 향해서 자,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! 오늘의 훈련은 이 슈팅, 인스텝 슈팅이기 때문에 이 충분하게 내가 발을 스윙하는 동작들을 조금 풀어줘야 됩니다. 자, 볼 가지고 슈팅을 시작합니다. 가볍게.